독일의 작은 지방에서 가난한 광부로 태어난 한 청년은 농사를 지으면서 부모님 밑에서 자랐습니다. 비록 가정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어릴 때부터 독실한 신앙의 가정 안에서, 신앙 안에서 그 신앙을 가지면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자랐습니다. 대학에 진학하면서 인생에 대해서 사색을 하게 되고 자기 생명과 삶을 돌아보면서 어, 자기 인생을 깊게 깊게 생각해보는 그런 시기를 이 청년을 갖게 되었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 어느 날 폭풍을 피해서 공원의 산 밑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번개가 그 피신한 나무를 치게 된 것이죠. 죽을 뻔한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서 그 청년은 극심한 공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죽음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보게 되고 생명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공포를 느끼면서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그 자리에서 수도사가 되, 되겠다고 서원을 하게 되죠. 이렇게 수도사가 된 사람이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입니다. 루터가 얼마나 독실한 신자였는지 후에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어서 하나님의 제단을 끝까지 붙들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가 느낀 두려움은 사탄에게 느끼는 공포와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자기 존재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을 지녔던 루터는 천오백십칠 년에 구십오 개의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대학의 대학교회의 문에 붙이게 되죠. 그러면서 종교개혁의 신호탄을 루터가 쏘아 올리고 그 후에 장 칼빈, 울리히 츠빙글리, 요한 웨슬리와 같은 종교개혁의 개혁가들이 함께 가세하면서 종교개혁은 전 유럽으로 퍼지게 되고 전 세계로 퍼지게 되면서 지금의 개신교가 탄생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주일로 보내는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도 종교개혁의 전통에 서 있는 신앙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종교개혁가들이 어떠한 신앙을 물려주었는지, 그리고 그 신앙 안에서 우리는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종교개혁가들을 통해서 이런 일들 중에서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를 언급하자면 인간이 하나님의 권위를 대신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인간에게 영광을 받을 대상이란 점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교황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황을 통해 통하지 않고도 성령을 통해서 모든 성도들은 직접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신앙을 종교개혁가들을 통해서 이런 신앙이 세워진 겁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산상수훈이라 불리는 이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가 주중에 함께 통독하는 말씀 중에서 은혜 받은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 이 산상수훈은 이런 면에서 우리들에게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건지에 대한 말씀이 여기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삶은 누가 대신 살아줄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은 부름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내야 할 삶의 규범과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성경 공부하고 있는 Shepherd Life 삼 권에 가면 산상수훈을 좀 자세하게 공부를 하죠. 거기에서 산상수훈, 특별히 산상수훈에 나와 있는 팔복, 마태복음의 말씀을 기본으로 해서 이 팔복을 하나님 나라의 규범이다라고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규범은 무엇입니까? 기준이죠. 기준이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산상수훈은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사는 기준이 되는 말씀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산상수훈은 믿지 않는 비신자들에게 주신 말씀이라기보다는 어, 믿는 사람들, 또 예수님의 제자들, 또 하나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사람들, 고백하는 사람들, 부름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살게 하기 위한 말씀으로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 첫 번째 시작할 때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자, 주님께서 누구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여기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를 소원하는 사람들, 예수님 곁으로 모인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와 같이 교회의 지체가 되어서 신앙인으로서 살고자 다짐하는 성도님들, 모든 성도님들을 의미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자녀, 교회 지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부름에 따라 살기로 다짐한 모든 형제 자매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는 산상수훈을 주석을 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이 산상수훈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는지에 대해서 전혀 말씀하지 않는다. 오직 이미 그리스도인이고 은혜의 상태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결코 행할 수 없는 행위와 열매에 대해서만 말씀하신다. 예, 루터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루터가 산상수훈을 이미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이라고 이렇게 말한 것은 종교개혁의 전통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전에는 교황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수 있었습니다. 교황의 말씀을 주어지는 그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은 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종교개혁 이후에 루터와 같은 종교개혁가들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로 모든 성도들에게 다가옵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성령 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말씀대로 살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종교개혁 전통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받고 이해를 한다라면 오늘도 성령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누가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대신 이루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주님 외에 누군가가 명령한다고 해서 이것을 순종하면서 이룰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직 성령의 은혜 받은 자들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뜻을 품고 나아갈 때 이 말씀은 우리들의 삶에서 역사하고 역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의 산상수훈, 우리는 산상수훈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데 오늘은 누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읽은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마태복음의 말씀과 병행구를 이루고 있어서 같은 말씀이지만 마태복음의 말씀은 산상수훈이 좀 더 길기도 하고 특별히 팔복의 내용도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누가복음의 산상수훈에서는 제자들에게 마태복음과는 다르게 어떠한 관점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살기, 살고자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여러분, 이 말씀 뭐 잘 기억하고 아시고 많이 묵상하신 말씀이라고 여겨집니다. 아, 또 주중에 성경 통독을 함께 하면서 이 팔복 말씀을 읽으면서 또 주님의 복을 또 간구하고 기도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서 강조하는 점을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아, 먼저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의 말씀을 보면 이 가난한 자 앞에 심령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죠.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왠지 누가복음에서는 이 심령이라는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태복음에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 영혼이 가난한 자를 말씀하면서 영혼의 가난한 자, 영적인 측면을 강조한 면이 있죠. 그러나 누가복음에서는 꼭 영적인 측면만을 강조했다기보다는 현실적으로 가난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전체에 주님께서 남기신 산상수훈의 말씀을 보면 영적인 가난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가난까지 포함해서 말씀하신다고 우리는 보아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가난한 자, 구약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가난한 자를 성경은 어떤 의미로 사용하고 있을까요? 가난한 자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부자이든 심령이 가난한 자이든 또 현실적으로 가난을 겪는 사람들이든 누구든지 간에 스스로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님 당신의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부르시고 확인해 주시는 것은 이 땅에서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연약한 존재인 것을 깨닫는 사람이 여러분 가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르틴 루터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존재가 이토록 연약한 것을 고백하고 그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자리에 수도사가 되기를 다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하면서 늘 그것을 쫓다 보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 이것을 위해서 자기 일생과 삶을 바칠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루터는 이런 믿음이었기 때문에 종교개혁가로서 첫 깃발을 들 수 있었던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가난을 겪는 사람이라면 성경 전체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에서 의미하는 부자는 세상에서 의지할 곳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방신을 섬기는 경향이 매우 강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세상에서 의지할 곳이 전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경향이 성경 전체에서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복음을 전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그러한 가난한 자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고 고백할 수 있는 자로 세워져야 하는 것이죠. 이런 믿음이 주님의 제자들이 지녀야 하는 믿음인 것이고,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 모여있는 제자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 이러한 믿음이 하나님 나라를 사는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누가복음의 산상수훈에서 강조되는 점은 주린 자와 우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형편에 있어야 주린 자가, 주린 자의 형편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사정과 형편이 있을 때에 눈물 흘리고 아파하면서 슬퍼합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형편이나 사정이 좋은 사람이 우는 경우보다는 사실은 세상살이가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자기의 형편이 좋아지지 않아서 너무 속상할 때, 이럴 때 눈물을 흘리죠. 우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고 성도로 살아가면서 착실하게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우리 가정에 복을 주시기를 늘 기도하면서 소원하면서 살아가지만 그 삶이 풀리지 않아서 오늘 말씀처럼 우는 자처럼 살고 있을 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 사람에게 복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마태복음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의에 굶주리는, 굶주리고 죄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을 배제한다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이 말씀도 영적인 혹은 현실적인 의미 모두를 담고 있다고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주린 자, 우는 자 앞에 나와 있는 단어입니다. 그 단어가 뭐죠? 지금입니다. 지금이라는 시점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여러분, 지금이라는 시점은 어떤 시점입니까? 바로 이 순간이에요. 영어로 말하면 at the moment. 바로 이 순간 눈물을 흘리는 사람. 그죠? 그러니까 과거가 아니라 성경이 쓰여졌을 때 그때를 의미한, 그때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남겨주신 이 말씀을 읽는 모든 성도들, 시대와 지역을 뛰어넘어서 지금 이 순간 말씀을 읽으면서 눈물 흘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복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을 겪는 제자들이 있다라면 오늘 말씀의 놀라운 은혜가 무엇이었냐면, 지금 굶주리는 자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배부름을 얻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거죠. 지금 우는 자가 있다라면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삶을 통해서 장차 웃게 될 것이다. 놀라운 복이죠, 여러분. 놀라운 축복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에서 자기 백성을 늘 살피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의 백성으로 세우시고 여러분 한 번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살 수 없을 것 같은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자기 백성을 외면치 아니하시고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가나안 땅 입성할 때에도 전쟁을 치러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그들에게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승리케 하시고 그 땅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돌보셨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잡혀갔을 때 포로로 살아가면서 그 강가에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밤마다 눈물을 흘리면서 노래를 부르고 찬양했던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 버리지 아니하시고 칠십 년이 됐을 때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짓고 성막을 세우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자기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늘 말씀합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사 편 십사 편에서는 하나님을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오늘 우리는 제자들의 영적인 혹은 현실적인 삶을 살피시는 주님의 산상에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제자들의 삶을 살피시는 분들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주리고 목마를 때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목자이십니다. 주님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채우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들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이 시대 속에서 at the moment, 지금 바로 이 순간 주린 자가 있다라면, 눈물을 흘릴 만한 상황이 있다라면 여러분 좌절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말씀 주셨고 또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구원받고 성령의 은혜 받은 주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약속해 주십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인도하신 은혜가 여러분들 삶 속에, 이 시대 속에 충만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영혼을 만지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을 새롭게 세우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시편 백칠 편 구 절의 말씀처럼 더욱더 주님을 사모해야 되는 겁니다. 누가복음에는 이런 은혜가 담겨져 있잖아요. 주님께서는 어떠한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면 이미 복을 받았다고 이 복을 선포하고 있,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지녀야 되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누가복음의 산상수훈은 복된 말씀을 전한 후에 이십사 절 이후부터 주님께서 주시는 복과 대비되는 또 다른 말씀을 남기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와 대비되는 부유한 자들은 세상에서 이미 위로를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주린 자와 대비되는 배부른 자는 화가 있을 것이고 웃는 자는 나중에 애통하며 웃게 될 것이다, 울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 복을 말씀하신 후에 대비되는 사람들을 말씀하시면서 왜 이런 사람들이 화를 받게 되는지 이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정리하고 있죠. 모든 사람들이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여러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 앞에 연약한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교만하죠. 배부른 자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습니다. 웃는 자는 사모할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칭찬받는 사람들이라고 말씀에서 표현하고 있는데 구약에서 칭찬받는 사람들은 대부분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람에게는 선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한 사람들이죠. 그러면 오늘날 성도로 부름받아 사는 우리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분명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주신 이 말씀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면서 복 있는 자로 살도록 우리들을 새로운 삶으로 초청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매듭을 짓도록 하겠는데, 그래서 저는 오늘 주님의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규범처럼 기준으로 삶의 어떠한 모습을 지닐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바뀌어지도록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이제부터는 우리들의 삶이 좀 달라지기를 소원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때로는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상처받기도 하고 아파하기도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궤도가 제대로 수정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이 다른 곳이 아니라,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궤도 수정입니다, 여러분. 다른 곳으로 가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갈 때 하나님께서 그 발걸음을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